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걸어치기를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 심화된 걸어치기 레슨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뒤돌려치기나 옆돌려치기, 당구 칠 때 너무나 자주 만나는 배치죠. 지겹도록 자주 만나는 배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옆돌리기나 뒤돌리기를 시도하실 때 키스를 빼기 위해서 혹은 포지션을 위해서 같은 배치를 치더라도 두꺼운 두께로 칠 때가 있고요. 얇은 두께로 칠 때가 있습니다. 강하게 칠 때가 있고 약하게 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치마다 내가 이 배치는 두꺼운 두께로 살살 쳐야 되겠다 라든가 얇은 두께로 빠르게 쳐야겠다 라든가 그 반대 상황이 될 수 있죠. 얇은 두께로 살살 쳐야 된다든가 두꺼운 두께로 세게 쳐야 된다든가 이렇게 배치를 딱 만났을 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걸치기는 그렇게 자주 만나나요? 자주 만나는 배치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배치를 딱 봤을 때 내가 두꺼운 두께를 쳐야지 유리한지 얇은 두께를 쳐야지 유리한지, 그리고 힘 배합을 강하게 쳐야 유리한지 약하게 쳐야 유리한지, 당점을 어디를 줘야 유리한지 우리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쳐본 배치라면, 내가 자주 시도했던 배치라면 쉽게 판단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가 마치 그 배치를 쳐본 것처럼 두께, 당점, 힘 배합을 한 번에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영상을 켰고요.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치기는 요거랑 똑같다 라는 내용의 주제로 레슨이 진행될 것이고요. 그것을 증명해 나아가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재밌겠죠? 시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걸어치기인데, 걸치기를 어떻게 하면 두께 당점을 정할까, 힘 조절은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거는 법조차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는 그런 걸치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25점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내용이고요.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1적구가 이렇게 쿠션에 붙어 있어요. 그때 가장 두껍게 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두껍게 걸어치려면 어떻게 쳐야 될까요? 에 대한 질문을 드린다면, 벽과 공이 동시에 맞는데 벽이 살짝 더 먼저 맞으면 그게 가장 두껍게 치는 걸어치기가 되겠죠. 한번 시타를 해보면 완전 공과 벽을 동시에 맞추겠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걸어치는 게 가장 두껍게 걸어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겠죠? 그러면 우리가 걸어칠 때 왜 가장 두껍게 걸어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느냐? 옆돌리기와 연관성을 지어주시면 이해가 빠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 배치를 옆돌리기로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 절반 근처의 두께로 해결을 해보면 3팁 회전을 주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절반 두께 정도를 이렇게 치면 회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 옆돌리기를 득점 확률을 극대화시키겠다고 생각을 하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내 공의 회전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아야 들어가는 것이 여기 맞아도 여기 맞아도 득점이 될 수 있게끔 만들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쳐보면 저는 상단 당점에 거의 10분의 9 두께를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게 되면 흰 공의 회전이 아까보다 훨씬 더 많아졌죠. 그래서 득점 확률을 훨씬 더 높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제 걸어치기 같은 경우에는 이적구가 이렇게 붙어 있을 때도 있어요. 이적구가 이렇게 붙어 있을 때도 있기 때문에 이런 공을 걸어치기를 시도를 한다. 그러면 회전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번에는 이쪽 범위가 넓어지겠죠. 여길 맞든 여길 맞든 여길 맞든 득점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회전이 굉장히 많아야 되기 때문에 가장 두꺼운 두께를 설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초크질하고. 내가 이 공을 얇은 두께로 걸어서 득점이 되기도 하겠지만 이렇게 얇은 두께를 걸어서 득점을 할 수도 있겠지만 득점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두꺼운 두께를 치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회전이 많으니까 득점 확률을 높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신 상태에서 이제부터 힘 조절과 당점 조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설명이 버거우신 분들은 점점 더 어려워질 거니까 지금 나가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배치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배치를 만약에 내가 걸어서 칠 건데 이 배치는 세게 치는 게 좋을까요? 약하게 치는 게 좋을까요? 모르겠죠. 역시 옆돌리기랑 연관지어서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지금 이 배치를 옆돌리기로 해결을 하려면, 근데 조건이 이 공을 반 이상의 굉장히 두꺼운 두께로 해결을 하려면 내 공을 세게 치는 게 좋은지, 당점을 높게 주는 게 좋은지 낮게 주는 게 좋은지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과 같은 경우에 내 공이 이렇게 휘어서 들어갈수록 내 공을 짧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경우는 당점이 높을수록 유리하겠죠. 휘어서 들어가게끔. 그리고 내 공의 힘이 약할수록 더 이쪽으로 튕겨 나가지 않고 더 이쪽으로 가겠죠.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당점을 높게 설정하고 약한 힘으로 이렇게 쳐야지 득점될 확률이 높겠죠. 그렇다면 지금 걸어치기 배치 또한 옆돌리기랑 똑같다는 겁니다. 당점이 높을수록 그리고 부드럽게 칠수록 득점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되게 부드럽게 쳤죠? 그러면 득점 확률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배치를 옮겨볼게요. 자, 지금과 같은 배치는 내가 굉장히 두꺼운 두께로 옆돌리기를 칠 때 그냥 평범한 힘으로 평범한 당점. 저는 2시 당점을 주겠습니다. 2시 당점으로 이렇게 치면 득점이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걸치기가 섰어요, 만약에. 그러면 일반적인 타격량의 두께를 가장 두껍게 가져가는 거죠. 이렇게 치면은 거의 빠지기 힘든 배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이 배치를 제가 옆돌리기로 친다고 하면 제가 칠 수 있는 최대한의 힘으로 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 제가 지금 두꺼운 두께를 칠 거잖아요. 두꺼운 두께를 치고 만약에 한 2시 정도의 상단 당점을 준다. 2시 정도면 중상단 당점이죠. 아무리 세게 쳐도 내가 이 공을 길게 빠뜨릴 수는 없습니다. 제가 한번 제일 세게 쳐서 길게 빠뜨린다고 생각을 하고 쳐볼게요. 자, 지금 엄청 세게 쳤죠? 길게 빠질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상단 당점에 두꺼운 두께를 주고 최대 배팅으로 이렇게 쳐도 긴 쪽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해되셨죠? 지금 빨간 공이 나갈 정도로 세게 쳤는데도 길게 빠뜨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배치를 옆돌리기로 안정적으로 해결을 하려면 당점이 옆단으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옆단으로. 자, 90% 두께를 치면서 옆단으로 기본적인 타격량. 자, 요 정도로 치면은 득점이 되겠죠. 안정적으로 득점이 되죠. 걸치기 또한 똑같다는 겁니다. 자, 두께만 두껍게 설정하시고 당점을 3시 방향으로 주고 기본적인 타격량을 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넘길 수가 없어요. 자, 이제 여기가 관건입니다. 자, 여기를 옆돌리기로 칠 건데 중단 당점을 줘서 두꺼운 두께로 해결이 될까요?
두꺼운 두께로 해결이 안 될 겁니다. 완벽하게 코너를 태워도 안 될 거예요. 왜냐면 두꺼운 두께를 치면 회전량이 엄청 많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오늘 세게 치는 공이 많아서 큐미스가 많네요. 코너 쪽을 향해서 가도 내 공의 회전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온다고요. 지금은 득점이 됐지만 안정적으로 해결이 힘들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회전이 좀 줄면 좋겠죠. 회전이 스핀샷처럼 팽팽 돌면 이쪽으로 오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두께를 줄여야죠. 옆돌리기를 칠 때도 이 공을 90% 두께를 맞추면 맞추기가 힘들어지는 배치입니다. 얇은 두께, 절반 정도 두께에서 살짝 끌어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결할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걸치기 득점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도 똑같다는 겁니다. 두꺼운 두께를 칠수록 이 공이 짧게 빠질 확률이 높고요. 두께를 조금 줄여주고, 두께를 조금 줄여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장 두꺼운 두께를 노리고 살짝 이쪽으로 오면 되죠. 그럼 얇은 두께, 그 상태에서 살짝 끌어줬으니까 당점을 내려주고 요렇게 해결을 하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걸치기 시스템 막 이런 것도 있지만 일적구 위치가 바뀌면 어떡할 거예요? 일적구 위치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면 또 여기에 맞는 시스템이 있을 거고 여기에 맞는 시스템이 있을 거잖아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떡할 거예요? 시스템 없잖아요. 그럴 때 여기서 두꺼운 두께로 옆돌리기를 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 2시 방향 회전을 주고 조금 세게 때릴 것 같아요. 2시 방향 회전을 주고 조금 세게 쳐야겠다. 이렇게 치면은 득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힘 조절로도 가능하고, 힘 조절은 그럼 아까보다 조금 더 살살 치면 되겠다. 아까보다 살살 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면은 내가 좀 활발하게 치고 싶어요. 내가 조금 활발하게 치고 싶으면 당점을 위로 올리면 됩니다. 당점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걸면 되죠. 그럼 또 활발하게도 맞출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옆돌리기랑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주시면 걸어치기는 편하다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걸어치기는 옆돌리기라고 생각하면 쉽다. 옆돌리기에 맞는 두께, 당점, 힘배합을 생각하면 걸어치기도 똑같이 시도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차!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6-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